대한민국 대전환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를 출범하며 문화예술의 본향이자 인류 평화와 공영을 위해 일생을 살다간 김대중 전 대통령의 고향인 전남의 문화예술인 2만여 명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를 강력히 천명한다. 아울러 이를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하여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를 출범하면서 그 연유와 향후 실천 목표 등을 아래와 같이 밝힌다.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첫째, 그는 현재와 미래를 관통하는 시대적 저류인 문화예술의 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이를 실천하기 위해 문화예술과 관련한 선도적인 정책 대안들을 다양하게 구상함은 물론 이를 실천하고 있기 때문이다. 둘째, 이재명 후보는 백범 김구 선생이 말한 문화의 힘과 예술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다. 그는 대한민국의 예술인들에게 예술인 기본소득을 지원하는 공약 등을 제시하였다. 이재명 후보는 문화예술이 단순히 보호와 육성의 대상이거나 국가정책의 수단이 아니라 개인에게는 문화적 자존심이자 자긍심의 기초가 되고 사회적 국가에는 강력한 자산이자 동력으로 기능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 이재명 후보는 4차 산업혁명 시기를 맞아 문화강국을 이끌어가는 문화예술 정책을 강력히 실천하고자 한다. 이에 우리 2만여의 전남 문화예술인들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 당선을 위하여 당장 아래와 같은 지지 및 연대 활동을 전개할 것을 공표한다. 우리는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를 통해 지역 문화예술 정책과 생태계가 지닌 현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향후 문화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미래 전망과 구체적인 실천 목표를 세우고자 한다. 이를 위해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를 중심으로 이재명표 문화예술 정책을 구현할 수 있도록 본격적인 공약 과제 개발은 물론 이를 실천할 수 있는 세부 목표를 구체화하도록 한다. 이와 같이 예술의 본향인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는 대한민국의 산업자본의 시대를 넘어서 문화예술의 시대로 백범 김구 선생이 꿈꾸었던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는 문화의 힘을 우선하는 새로운 사회와 국가의 패러다임을 여는 이재명 대통령 후보와 함께 나서고자 한다. 2022년 1월 18일 문화강국 전남위원회 일동.